어, 해볼까? 6 써볼까, 여기? 와, 진짜 잘한다. 이거는 뭐야, 숫자?
7,
7. 한국말로는?
7.
7. 이게 무슨 곤충이지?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야?
장수풍뎅이요?
장수풍뎅이 몇 마리의 동그라미 해야 될까?
7, 7,
숫자 세면서 해볼까, 동그라미?
하나, 둘,
음, 음,
셋,
음,
다섯,
네.
넷, 여섯.
음, 아니, 다시 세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음, 어?
아니야, <laughs>
<laughs> 왜 그거만 당황스럽게 만드니?
6, 7,
어, 6. 맞아, 6. 그 다음에,
7, 넷,
음, 됐어. 그럼 이건 무슨 숫자?
8.
음,
됐다. 됐다.
잘 그리네.
잘하네.
아니.